야, 제이슨, 깜빵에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니 참 좋구만. 곧 교도소로 갈 거니까 조금만 참아. 그 천하의 제이슨이 이런 꼴이라니, 쯔쯔.
야, 아가리해. 내가 여기서 나가면 너부터 죽여주지.
그건 알아서 하고 얌전히 있으세요. 아오, 여기서 저 냄새나는 놈이랑 같이 있어야 한다니. 개극혐이군. 아, 왜 이렇게 피곤하지? 10분만 자야지.
잘 자라 우리 아가.
뭐야, 저거 경찰 맞아? 일하는 중에 처자고 있네. 나한테 탈출 기회를 주다니. 소지품 검사도 철저히 안 해서 눈치도 안 들키고 내 명성이 이렇게 바닥인가? 뭐 일단 탈출하고 보지.
안 気持ち?
무기고도 안 잠궈놨군.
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의 속보입니다. 묻지마 연쇄살인범 제이슨이 구치소에서 탈옥했다는 소식입니다. 탈옥하는 과정에서 무기고에 있는 권총을 훔쳐 경찰관을 살해한 뒤 탈옥했다고 합니다. 어떤 상황인지 함께 보시죠. 김 아이스크림 기자.
안녕하십니까. 김아이스크림입니다. 탈옥범 제이슨이 이 문을 렌치로 연 다음 총을 훔쳐 탈옥했다고 합니다. 경찰은 대대적인 수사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며 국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도움을 요청한다고 합니다.
잠시 후.
아, 누구지? 오늘 엄마도 나가서 집에 나 혼자고 올 사람도 없는데. 사입인가? 그래도 나가봐야겠지? 누구세요?
아, 나 엄마 친구인데 문 좀 열어주겠니?
엄마 친구요? 저희 엄마 친구 없는데. 그래도 열어드릴게요.
어, 그래. 고맙단다. 좀 쉬고 싶은데 잠시만 누워 있어도 될까?
아이, 그럼요. 안방으로 따라오세요.
여기 침대에서 쉬고 계시면 돼요.
그래, 도와줘서 고맙단다. 이제 가보렴.
안녕히 가세요.
나갔나? 오케이. 이 집에 값어치 나가는 것만 챙기고 나가야지. 여기 금고가 있었군. 이 안에 100% 부석이나 돈다발이 들어있을 텐데. 비밀번호가 뭐지? 일단 막 해봐야겠군.
안녕하세요.
아저씨, 필요한 거 있으세요?
18 깜짝이야. 아니, 필요한 거 없어.
근데 왜 침대가 아니고 거기에 계세요?
아, 이 식물 냄새가 좋아서 계속 맡게 되네. 그리고 내가 부를 때 말고 안 올라와도 돼.
네, 그러죠 뭐.
갔군. 그럼 다시 비밀번호를 쳐볼까?
쉴 때 인형 필요하지 않으세요? 제가 잘 때마다 안고 자는 웅키인데 빌려드릴까요?
뭐야 깜짝아. 아니 괜찮아. 그리고 이제 안 올라와도 돼.
네, 그럴게요.
다시 또 올라오면 쟤도 없애버려야지.
아저씨.
너 죽고 싶어? 왜 올라오지 말라는데 계속.
그 총 뭐예요? 총놀이 하자는 거예요?
아니, 미안해. 장난이야. 근데 조금 출출한데 밥 좀 해와줄 수 있겠니?
밥이요? 기깔나게 해드릴게요.
휴, 이제 안 올라오겠지? 뭐야? 뭔 소리야? 갑자기 난다. 아니 요리하는데 저런 소리가 왜 들려?
자, 다 됐으니까 들어가야지.
뭐야, 일단 튀자.
아저씨, 밥 먹어요.
어, 그래. 잘 먹을게. 그래도 배고픈데 죽게 하겠어?